안녕하세요, 욱스입니다. 어, 이번 주 많이 좋은 흐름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미증인데요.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필라델피아가 이 점 이오 퍼센트 엄청나게 빠졌습니다. 또한 뭐 나스닥이나 에스앤피 등등 모든 흐름이 다 좋진 않아요. 그래서 다음 주는 조, 초반에는 안 좋은 흐름을 보여줄 것 같고, 우리나라의 증시에도 어, 삼성전자가 다시 칠만 전자가 됐습니다. 솔직하게 본다면 좀 많이 빠져야 되는데 생각, 생각보다 많이 안 빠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그냥 차라리 칠만 육천 원까지 빨리 빠졌다가 다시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더 좋은 흐름을 보여주지 않-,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뭐 삼성전자는 뭐 칠만 원대면 계속 모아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딱히 지금 볼 거, 볼 차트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어, 다른 종목으로 본다면 테스를 볼게요. 테스도 월봉으로 뭐 삼만 원대를, 이만 구천 원대, 그리고 주봉도 워낙 잘 버티고 있습니다. 삼만 원대에서. 하지만 필라델피아가 많이 빠졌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좋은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 것 같고, 약간 옆에 삼만 원 초반에서 또 횡보를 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오일선이 이십일선과 대-, 골든크로스가 되려고 했지만, 어, 다음 주에 흐름은 좋지 않을 것 같고, 그래서, 음, 다음 주는 삼만 원대에서 계속 옆으로 횡보를 하다 보면 골든크로스로 인하여서 육십, 이 육십일선도 내려왔을 거고, 천천히 횡보하다가 급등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공시 하나 좀 뜰만한데 테스 좀 하나 좀 좋은 흐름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뭐 뉴스 공시로는 뭐 뜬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테스 실적이 이제 발표가 될 것 같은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현대모비스. 어, 골든크로스가 되었고, 그래도 증시가 좀 많이 안 좋을 것 같아서 음봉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빠진다면 현대모비스 저도 한번 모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만 원 아래로 좀 내려와 줬으면 좋겠는데요. 다시는 안 내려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좀 아쉬움이 있고, 어, 현대모비스 증, 어, 오늘 날짜로 이천사십 년까지 사용전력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로 전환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조금씩 이제 뉴스도 나오고 있고, 현대차도 마찬가지로 이십삼만 원을 잘 버텨주고 있는데요. 음, 뭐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지진 않고 있어서 옆으로 계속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많이 빠졌다가 다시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주봉은 좀 눌리고 있어요. 그래서 한동안은 뭐 엄청난 좋은 흐름을 보여주지 않아서 줍줍줍 하는 모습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대차 이 분기 역대급 실적 나오나 제네시스 전기차 전략 모두 적중. 하지만 이렇게 역대 실적이 나와도 삼성전자나 LG전자와 마찬가지로 현대차에도 큰 흐름은 보여주지 않을 거라고 한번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저는 또 엠엘씨씨로 강자인 삼성전기가 삼성전기인데요. 삼성전기는 워낙 차트가 좋아요. 지금 월봉도 오일선 위로 올라왔고 좀 거래량이 좀 터진 주봉도 뭐 골든크로스가 되고 있습니다. 일봉은 지금 백이십일선 위에서 뛰어왔기 왔기 때문에 어, 십팔만 원 만약 내려오진 않을 것 같고 옆으로 횡보하다가 이십이만 삼천 원을 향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어, 워낙 여기를 찍고 갔기 때문에 눌려져서 눌려주고 여기서 눌려주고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삼성전기는 당연히 홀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LG전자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LG전자도 그냥 눌렸다가 가면 좋긴 한데 어, LG전자는 이쪽에서 눌렸었네요. 그래서 좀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워낙 흐름이 좋진 않아요. 그렇게 어, 좀 급등하는 <clears throat> 좀 거래량이 빵 터져서 뚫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워낙 힘이 없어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홀딩이고요. 음, LG전자도 이천오십 년까지 전사, 아, 전 사업장 백 퍼센트 재생에너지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제 슬슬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LG전자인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장투로 LG전자는 당연히 들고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바이오시스 주봉으로 워낙 좋았고 골든크로스가 됐어요. 그리고 월봉도 양봉을 띄웠기 때문에 이번 달은 좋은 흐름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하지만 어, 증시가 좀 밀렸기 때문에 좀 아쉬워요. 그러니까 고점을 못 뚫고 밑으로 눌렀기 때문에 당분간은 조금 눌림이 있겠지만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모아 가신다면 어, 이 만 구천사백 원을 뚫으러 다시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 역대 최고 기록, 이렇게 실적이 좋은 흐름, 좋은 종목들은 어, 다시 한번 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솔직하게 말해서 너무 실적이 좋은데 이렇게 빠질 수가 없죠. 우선 마이너스 삼십칠 퍼센트가 빠졌기 때문에 조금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흐름 보여줄 것 같아요. 서울바이오시스.
그리고 삼화콘덴서도 엠엘씨씨 삼성전기와 마찬가지고 뭐 워낙 지금 잘 올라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뭐 지금 뭐 매도 타임도 아니고 홀딩 타임이죠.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 우선 십만 원대까지는 우선 지켜보도록 할게요. 끝까지 한번 가봐야죠. 미래 먹거리라고 생각을 해요, 삼화콘덴서. 그래서 한번 뉴스 공시로는 딱히 뭐 나온 건 없고 들고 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bgf리테일 뭐 월봉으로 크게 한번 쭉 하고 빠지고 크게 한번 하고 쭉 빠지겠죠. 그래서 다음 달도 한번 양봉, 음봉으로 빠진다면 구월에는 좀 좋은 흐름 보여주지 않을까, 같은 흐름을 보여준다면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bgf리테일 당장은 매수는 안 하겠고요. 이 삼지창이 됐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 더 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차라리 어, 여기까지 빠진다고 중간까지 빠졌으니까 십육만 원, 십육만 원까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bgf리테일. 음, 그리고 알에프텍. 와, 알에프텍이 진짜 아, 답이 없이 지금 너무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뭐 칠천 원 초반까지 다시 올 것 같고요. 다시 여기를 두 번 지탱을 해주고 지금 거의 한 오십 퍼센트가 빠졌죠. 차라리 여기 한번 찍고 또 여기 찍고 내일도 다음 주도 칠천백 원을 찍는 음봉을 띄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일봉으로는 워낙 눌렸어요. 급락을 했죠. 급락. 다시 여기 갭을 메꾸러 팔천 원까지는 당연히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 지탱을 해줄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세 번의 지탱을 해주고 칠천 원 초반으로 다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알에프텍. 뭐 회사가 엄청나게 힘든 것 같진 않아요, 지금 보면. 근데 주가도 밀리고 뭐 다른 공시가 없기 때문에 많이 밀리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지금 많이 털리고 있는 종목인데 어, 한번 기대해 볼게요. 솔직히 장기 투자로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는 장기 투자로 한번 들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로 영상을 마치겠고요. 어, 주, 마무리, 주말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